서도원님 대표님과 우리 멘토님들 아낌없이 주시는 분들이에요. 예, 서도원님 맞습니다. 대승보살로 온 것도 맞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자꾸 우리가 알리고 하지 않으면은 엉뚱한 수행법들이 이제 자본주의하고 맞물리면서 수행이 장사가 돼버렸잖아요. 이게 상술로 가다 보니까 불필요한 것들을 만들어내요. 막 엄한 동작을 시키고 막, 예. 그렇잖아요. 단체를 꼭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. 예, 그렇지만은 또 괜히 뭐 이렇게 <laughs> 소송 들어오고 하면 복잡하니까요. 그렇지만은 어쨌거나 제가 올려드리는 자료 보면은 뭐 단학도 심플하고요. 예. 차크라 집중, 에너지 모아주면은 소주천, 대주천, 경락이 다 뚫리고 에너지가 모여서 내 몸에 또 다른 에너지를 배양한다. 그러다면 에너지가 나갈 수 있다. 이게 뭐 어려운 얘기인가요? 근데 거기에 막 다른 걸 추가해서 하는 것은 장사 속으로 가요. 매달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쪽 사정도 이해는 되는데 막 너무 불필요한 것들이 많아요. 딱 본질만 얘기하면은 간명한데요. 근데 그런 분들이 세상에 주류가 돼버린다. 지금 나와 있는 어떤 단체들이 주류가 돼버린다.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그 사람들이 자꾸 세상에 알리다 보니까 그들이 주류가 돼버렸다. 이러면 진짜 위험한 거잖아요. 그러면은 그게 정부 올바른 법도 아닌데 장사 속에서 여러 가지가 막 이렇게 더덕더덕 상술이 묻어있는 수행법인데 주류가 돼버리면 큰일이니까 저희들이 나와서 알린 거죠. 수행 그렇게 어렵지 않다. 깨어있음도 오만 개 많잖아요. 그냥 집중, 나라는 존재감 느끼면 바로 깨어납니다 하는데 뭐 화두를 꼭 해야지만이 뭐 된다. 저도 화두를 소개하는 건 오히려 화두가 그렇게 별다른 의미가 아니라 여러분들 깨어나려고 도와드리는 겁니다. 보조수단인데 화두 아니고는 못 깨어난다. 막 이런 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. 석가모니 때 화두를 하지도 않았는데. 그렇잖아요. 근데 자기가 어느 하나를 선택해서 고집해서 그 문파가 하다 보니까 어느새 그 문파가 주류가 돼버리고 한 몇백 년 해오다 보니까 그 문파의 말이 거의 어떤 그 종교계를 그렇게 좌지우지 한단 말입니다. 그러면 그 말을 함부로 거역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면 다 거기로 끌려가는 겁니다. 왜 염불 수행을 왜 못 깨어나겠습니까? 다 깨어나지죠. 그지만은 어느새 한국의 주류는 간화선 해야지만이 주류에 낄 수가 있어. 그러면은 예전에 누굽니까? 예, 서양의 그 뭐지? 예, 불교 알리신 분, 네, 숭산스님. 숭산스님이 경봉스님 문화에서 다라니 염불선으로 깨어났어요. 근데 경봉 스님이 좀 이렇게 한국에서 인정받으려면은 간화선 해야 돼. 그래서 원리를 알려주고 이제 본인이 머리가 좋으시니까 체험도 있고 하니까 간화선을 다시 공부해가지고 다시 깨달은 자로 행세를 하시게 된 그런 사연을 봤는데 좀 그렇죠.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냥 올바른 정법이다, 우리가 올바른 법이다 이것만 강조할 게 아니라 부지런히 알려야 됩니다. 지금은 그들도 잠 안 자고 막 돈 받아가면서 이렇게 <laughs> 막 퍼뜨리고 하고 있는데 유튜브 찍어 올리죠. 근데 이쪽에서도 우리는 올바른 법이니까 언젠가 우리 거 알아줄 거야, 이런 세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까 인과의 세계라고 했잖아요. 그들이 더 노력해버리면요, 악인들도 노력하면 일정 성과가 있습니다. 왜 악인들도 신이 안 계신가요? 그러지 마시고 인과의 세계라고, 인과를 집행해주는 게 신이라고. 악한 요소는 언젠가 밝혀지고 처벌받겠죠. 그렇지만은 그들이 노력한 부분도 있어요. 잠 안 자고 어쨌거나 돈 받아가면서 이렇게 알리고 노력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만큼 대중한테는 그분들 법이 알려져 있으면 큰일이잖아요. 법이 올바르면 상관이 없는데 제가 봐서는 그런 게 제일 위험성이라 공부자들도 막 나는 이런 속세가 싫다 이렇게 하면요, 일반 대중들은 이상한 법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. 나중에 한 100년, 200년 흘러버리면은 그게 대세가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저희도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.